안녕하세요. Routine Time입니다. 컬러풀 CN600 PRO 시리즈는 PCIe Gen3 대역폭 32Gbps를 최대한 활용하고 극대화된 데이터 전송 속도 최고 3200 MBps 이상의 읽기 속도를 제공합니다. 컬러풀 CN600 PRO 시리즈는 성능은 물론 가격까지 뛰어난 컬러풀SSD 프로 라인업으로 제품 불량이 발생하면 1대1 새 제품 교체는 물론 D&D의 다이나믹 케어 서비스 3년 품질 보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CN600 PRO SSD는 용량에 따라 읽기 쓰기 속도가 달라집니다. 용량이 높아질수록 성능 역시 높아집니다. 크리스탈 디스크마크 테스트에서 컬러풀 CN600 PRO M.2 NVMe 모델은 최고 속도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준수한 읽기 쓰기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AJA 시스템 테스트에서 컬러풀 CN600 모델은 3000 MBps 가까운 읽기 쓰기 성능을 보이고 있어 비디오 크기와 전체 파일 크기에 상관없이 끊김없는 영상 재생이 가능합니다. 나레온 더티 테스트는 더미 파일을 채워나가며 SSD의 성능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용량별 실제 사용 성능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성능 저하가 발생하는 구간은 10% 용량을 사용했을 때로 정확히 절반 정도의 성능 하락이 시작되었습니다. 다만 90% 용량까지 1500 MBps 수준의 성능을 꾸준하게 보이고 있어 하급 D램을 장착한 어설픈 SSD보다 준수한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